오늘 오후 예배 말씀의 제목은 내 이름은 기묘자라입니다. 내 이름은 기묘자라. 아까 오전 예배 내용이 생각이 나시면 좋겠어요. 불임이었던 마노아 부부에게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나서 아들을 줄 것이니까 그는 평생 나실인으로 살 것이다. 그러므로 부모인 너도 나실인의 아이를 위해서 같이 삼가하며 하나님께 구별된 인생을 드리라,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 태어난 삼손이 아마 블레셋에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할 구원자로 하나님께서 선택을 한 것이죠. 이에 마노아는 그 심부름하는 여호와의 사자가 하나님인 줄 모르고 그냥 어떤 선지자인 줄 알고, 아, 제가 염소를 한 마리 잡아서 좀 대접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여러분, 하나님은 음식이 필요 없는 분이시잖아요. 그래서 아, 나는 먹지 않고 차라리 그것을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오후 예배에서 주는 그 핵심적인 내용은 우리가 감사가 하나님을 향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상황은 자기에게 이런 심부름을 하는 선지자가 너무너무 감사해서 그 선지자에게 자꾸 대접을 하려고 하는 그런 모양인데, 감사의 대상을 완전히 바꾸면서 너는 여호와께 마땅히 번제를 드릴지니라 라고 감사와 경배의 대상을 확인시켜주는, 그렇게 본인이 본인에게 <laughs> 이야기하는 그런 상황이에요. 오늘 15절 말씀부터 보겠습니다. 마노아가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구하옵나니 당신은 우리에게 머물러서 우리가 당신을 위하여 염소 새끼 하나를 준비하게 하소서, 이야기를 한 겁니다. 당시 염소는 꽤 큰 재산이었어요. 그래서 귀한 손님에게만 대접하는 별미였는데 너무 감사한 나머지 염소를 대접하고 싶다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16절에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에게 이렇게 대답합니다. 네가 비록 나를 머물게 하는 건 되지만 내가 네 음식을 먹지는 않겠다. 그렇죠. 하나님은 음식이 필요 없으신 분이세요. 그래서 기드온이 음식을 바쳤을 때에도 불로 태워서 이렇게 하셨지 드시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번제를 준비하려거든 마땅히 여호와께 드려야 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지금까지도 보면은 마노아가 나에게 얘기하는 그분이 예수님임을 모르는 거예요. 근데 우리도 항상 하나님이 주시는 그 가까이 계신 하나님을 놓칠 때가 많거든요. 하나님이 하셨는데 하나님이 하셨는 걸 모르고 산단 말이에요. 그래서 삶의 가장 작은 것에서도 하나님의 손길이 있음을 놓치지 말으셔야 됩니다.
항상 눈앞에 있는 저 여호와를 보고도 몰라봤던 마노아처럼 항상 우리 곁에 계신 하나님을 놓치며 살아가는 일이 없어야 돼요. 우리는 어떤 일이 일어나면 방금 마노아처럼 아, 누가 나를 도와서 그 사람이 참 좋다, 그 사람이 최고다. 네, 물론 맞아요. 맞는데 그 이전에 경배를 받아야 될 대상을 놓치고 있습니다. 뭐냐? 마땅히 여호와께 번제를 드릴지니라. 항상 가장 먼저 감사해야 될 대상은 하나님이에요. 근데 우리는 인간에 대한 감사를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아, 나중에 돌이켜보니 하나님의 은혜였구나라고 뒤늦게 이야기를 한단 말이죠. 그래서는 안 됩니다. 17절 마노아가 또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당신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당신의 말씀이 이루어질 때 우리가 당신을 존귀히 여기리이다 하니, 이 말은요, 이스라엘에서 당신을 존경받는 사람으로 남기고 싶다. 아, 진짜 보통 분이 아니신 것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18절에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하면서 본인의 이름을 밝혀요. 뭐라고 하냐? 내 이름은 기묘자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아까 기묘자 뜻 기억나시죠? 이거는 예수님을 나타낼 때 쓰는 그 속성 중에 하나인데 우리의 이해를 초월하는 분이시다. 기적을 행하시고 기묘한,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분이시다. 그게 기묘자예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도 몰라봐요. 인생에 이렇게 아무리 하나님이 가까이 다가와도 모르는 거죠. 하나님께서 거기 계셨다는 것을. 19절 이에 마노아가 염소 새끼와 소제물을 가져다 바위 위에서 여호와께 드리매, 이제 드디어 경배의 대상을 하나님께 맞춰서 하나님께 감사의 번제를 드리기 시작했어요. 그랬더니 그때 하나님은 이적을 일으키셨어요. 아까 우리 오전에도 나눴듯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항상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기적과 이적이 이루어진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마땅히 경배의 대상을 바꿨을 뿐인데 하나님은 인생의 이적을 보여주셨어요. 어떤 이적이었냐면 20절에 불꽃이 제단에서부터 하늘로 올라가는 동시에 여호와의 사자가 제단 불꽃에 휩싸여 올라간지라. 마노아와 그의 아내가 그것을 보고 그들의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니라. 그제서야 하나님은 이 불꽃으로 받았다 이 말은 기쁨으로 받으셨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불꽃이 제단에 이게 불살아지게 되면 하나님이 받으셨다는 뜻이에요. 언제 이런 일이 있었냐면 이 엘리야와 그 이제 아합왕, 악한 아합왕과 거짓 선지자들 850명하고 싸울 때 이 거짓 선지자들의 제단에는 불이 없었고 엘리야의 제단에는 불꽃이 막 물까지 사를 정도로 하나님이 내려와서 누구의 경배를 받으시는가를 증명하셨거든요. 그 다음에 또 어떤 일이 있었냐면 가인과 아벨이 제사 지낼 때도 가인이 왜 내 예배는 안 받냐고 열받았잖아요. 그거를 이제 추측해 보건대 이 불꽃을 통하여 누구의 제단에 불이 떨어졌냐를 통하여 알 수 있는데, 오늘 이 마노아가 드린 경배에 이 불꽃으로 나타내셨다는 것은 그 중심을 받으셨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항상 예배 때 내 예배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내가 중심을 드려야 주님은 합당한 예배를 받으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불꽃이라는 것도 태운다 이런 거잖아요. 뭐 번제물을 태우듯이 나를 태워드리는 예배를 주님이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내 고집, 내 편견, 나의 이런 자꾸만 내가 가지고 있는 판단들, 그걸 주님 앞에 다 태워드리는 거, 그것을 하나님은 흡족히 받으시는 것입니다. 근데 마노아는 거기에 합당한 예배를 드린 거예요. 왜냐? 내 생각은 필요 없고 말씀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 중심을 하나님이 받으시는 거죠. 21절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와 그의 아내에게 다시 나타나지 아니하니 마노아가 그제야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 알고 그랬어요. 흡족히 예배를 받으신 하나님은 더 이상 모습을 나타내지는 않으셨는데 그때서야 아, 그때 예배를 받고 가신 분이 하나님이시구나, 그제서야 알았다는 거예요. 우리 역시요, 하나님을 깨닫는 데는 좀 많이 오랜 시간이 걸려요. 항상 사람들한테 감사한 이후에야 아, 하나님이셨구나, 하나님이 하셨었구나. 꼭 문제가 터졌을 때 해결되고 나서야 아, 하나님이 허락하셨던 문제였구나, 하나님의 뜻이었구나. 항상 우리는 하나님을 발견하는 데까지 너무 오래 걸려요. 근데 우리는 빠르게 좀 체험하는 인생이 되기를 원하고요. 22절에 이제 그의 아내가 걱정합니다. 그의 아내에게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을 보았으니 반드시 죽으리로다. 이렇게 마노아가 아내에게 얘기를 하니까 23절에 아주 논리적인 이야기를 해요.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우리를 죽이려 하셨더라면 우리 손에서 번제와 소제를 받지 아니하셨을 것이요 이 모든 일을 보이지 아니하셨을 것이며, 이제 이 부분이 중요해요. 이런 말씀도 우리에게 이르지 아니하셨을 것이다.
이게 뭐냐? 여러분, 죽일 거면은 하나님은 말씀을 주시지 않았겠죠. 그래서 이 말씀이라는 것은요, 우리를 죽이기 위한 도구가 아니라 우리를 살리기 위한 도구예요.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이렇게 살아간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살리고자 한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한 주간 또 실족할까봐, 한 주간 또 이상한 생각하고 이상한 방향으로 갈까봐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말씀을 주신 겁니다. 그래서 24절, 그 여인이 아들을 낳음에 그의 이름을 삼손이라 하니라. 드디어 하나님이 약속하신 아들 삼손이 태어났어요. 손이 세 개란 뜻이 아니고 이 이름의 뜻은 태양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참담한 이스라엘을 비출 태양으로 하나님은 삼손을 부르셨어요. 그리고 그 아이가 자라면서 항상 여호와께 복을 받는 아이로 성장을 했습니다. 근데 복을 준 이유도 사실은 하나님의 일을 위해 구별된 자기 때문에 복을 받았듯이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살면 우리 역시 하나님의 복을 받으며 사는 것과 같아요. 물론 삼손이 중간에 불순종을 해서 어려움을 겪었지만 그래도 마지막까지 하나님을 위해 살았거든요. 우리가 가끔씩은 다른 길로 갈지라도 우리의 인생의 마무리는 반드시 이 그리스도를 향한 마무리가 돼야 됩니다. 중간을 보지 마시고 처음과 끝을 잘 하기를 원합니다. 진짜 처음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중심, 그러나 중간에 좀 실족할 수 있어요. 그래도 마음 붙잡고 회개해서 눈 감는 그날에는 하나님께 기쁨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인생을 살기를 진짜 원합니다. 오늘 25절 마지막 구절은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마하네단에서 여호와의 영이 그를 움직이기 시작하셨더라. 이 말은 그렇게 삼손은 이 여호와의 영에 붙잡힌 자로 살아갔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셨고 하나님이 이끄셨고 하나님이 마무리하는 인생으로 붙들려 갔던 것처럼 우리 역시 여호와의 영에 붙들린 인생을 살도록 간구하며 나아가 보십시오. 하나님의 일을 하기에 부족함 없도록 다 채워주실 것입니다. 경제든 사람이든 다 붙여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오늘 오후까지 말씀을 심부름했는데요. 어떤 교훈이 또 오후에 부딪혀 왔나 한번 집에서 묵상해 보시고 또 제가 심부름하지 못한 12장을 또 읽어보시고요. 오늘 결론 말씀은 두 가지로 요약됩니다. 첫 번째는 감사의 대상을 명확하게 하라입니다. 진짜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감사가 먼저 나와야 돼요. 항상 먼저 나와야 돼요.
마땅히 여호와가 감사를 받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마지막 여호와의 영에 이끌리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오늘 나온 모든 인물은 그런 인생이었어요. 그렇게 살면 어떻게 되냐? 이게 최고의 복이에요. 그래서 기묘자 되신 예수님을 따라 한 주간도 승리하시기를 진짜 축복드리고요. 또 좌절할 필요가 없어요. 그분이 우리의 대장 되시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원교회를 통해 구미 40만 인구 앞에 기적과 이적을 행하실 줄 저는 확신합니다. 그러니까 행복한 마음으로 또 한 주 살다가 다시 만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우리의 감사의 대상을 바꾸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마땅히 여호와께 먼저 감사할 수 있는 인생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향한 중심이 주님이 받기에 합당한 예배로 이어지게 하시고 정말로 늘 우리 곁에 계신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그런 인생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